짜잔.
정말 솔직하게 하셨어요?
그럼요. 당연하지. 이런 건 솔직히 해야지.
같이 앉아서 하신
아니, 저기 그레타에 있을 때 거기서 했고 아내는 전달해주고
따로따로?
어.
저녁 때 만나서 결과지 보고 서로 얘기했지. 근데 우리는 점수가 내가 85점 나왔고 아내도 85점이 나왔어.
네.
동률이 나서 거의 비슷하더라고.
엄청 높네.
그래서 좀 크리티컬한 게 있지 않을까 해서 조금 긴장을 했었는데, 그러니까 크리티컬한 게 뭐 이런 거지. 우리는 갈등이 생겨서 서로 비난하지 않고 대화로 해결하려고 노력한다. 여기에서 점수가 좀 깎였어, 서로.
어.
언쟁이 생겼을 경우에 목소리도 커질 거고 뭐도 커질 거고, 그런 부분에서 나도 별로 좋지 않은 감정이 있었던, 그냥 중간, 그냥 그렇다, 보통이다. <laughs> 아내도 똑같이 보통이다. 이걸 하면서 나 느낀 거가, 아, 역시 부부관계는 소통을 많이 해야 되는 거구나. 질문지가 소통이 빠지고서는 될 수 없는 것들이야 다.
대화를 많이 하시면은 다행인데 대화를 안 하는 부부들은 서로 그렇게 속마음을 얘기할 기회가 잘 없대요.
네. 그거네? 밥 묵나?
<laughs> 아, 묻다.
묵자.
<laughs> 자라.
자자. You know 나 대표?
내 남편이 말하지 않는 결혼 생활에 대한 진짜 속마음 같은 거, 힘든 점 이런 거 뭐가 있을까?
힘든 점. 아, 이거는 아마 남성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낄 것 같아요. 여기 질문지에도 나오는 게 이제 자유.
자, <laughs> 맞아, 제가 남편 체크리스트를 했는데 거기에 대부분이 아내가 내 취미 생활을 존중한다.
<laughs> 옹달샘 투어라고 아세요?
옹달샘 투어?
옹달샘 투어가 뭐냐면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새벽 4시에 일어나.
나 뭐라도 달라고.
그래서 타려고 아침에 일어나서 좀 먹고 준비를 딱 채비를 해서 5시에 나가서 자전거를 타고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10시 전에 들어와야 돼. 그게 옹달샘 투어야. 노래 들어봤어요?
옹달샘?
누가 와서 먹나요?
그거 맞아?
<laughs>
새벽에 토끼가.
그게 또 그 노래가 그거인 거예요?
그거야.
<laughs> 그래서 새벽에 토끼인 거예요?
<laughs> 아, 새벽에 토끼가 물 마시러 일어난 거예요?
새벽에. 그런 분들 엄청 많으세요. 그러니까 결혼 생활에 있어서 좀 처음에는 남자들이 순수하게 생각하는 게, 아, 구속되고 싶어. 아름다운 구속이라고 하지. 결국은 지내보면은 너무 얽매여 있으니까. 말 많은 나 대표입니다. 결혼하게 되면 포기해야 될 것들도 많은데, 근데 우리 아내는 뭐 얘기를 하죠. 당신은 하나도 포기한 게 없다고. 근데 많이 포기한 거예요. 남자들은 다들 그 마음속에 아직 어린이가 살아요. 피터팬 같은 걔네들이 살고 있어. 근데 그럴 때 잘못되면 항상 사고가 나. 근데 그거를 아내들은 알아. 미연에 방지하려고 좀 많이 눌러요. 난 우리 엄마가 그거를 100% 다 공감하시더라고.
맞아, 우리 엄마도 아빠 보고 물가에 내놓은 애 같다 그래.
<laughs> 왜 이렇게 불안한지 모르겠어.
<laughs> 어, 어.
You know 나 대표?
남편들끼리 만나면 무슨 얘기예요?
옛날 얘기. 재밌는 게 재작년에 만났을 때 했던 얘기 있잖아. 올해 똑같이 얘기해.
똑같지 않나?
<laughs> 그게 한 10년, 10년 됐나? 그래서 이제 얘기를 했지. 우리도 이제 좀 다른 거 하자고 막 하는데 모르겠어요. 또 애들은 또 옛날 얘기하는 걸 좋아하니까.